조국 수사'에서 자행되었던 무수한 피의사실 공표에 대해 언론의 자유 차원에서 허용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던 언론과 자칭 진보 인사들이 윤석열 가족 수사 관련 보도가 나오자 검언유착이라고 합니다. 조국 검언유착의 실체와 입진보의 이중성을 윤석열 가족 수사를 통해 다시금 확인할 수 있다. 조국의 직격 박성민. 조국 수사에서 자행되었던 무수한 피의사실 공표에 대해 언론의 자유 차원에서 허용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던 언론과 자칭 진보 인사들이 윤석열 가족수사 관련 보도가 나오자 검언유착이라고 한다. 조국.